자, 저번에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공격형 패턴을 한번 공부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최근 들어서 국자형 패턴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도 보시면 국자형 패턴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것도 지금 보시면은 파트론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공격형 패턴이 나오고 쭉 빠져서 다시 한번 유턴을 하는, 이게 이제 국자같이 그래가지고 생겼다, 국자형 패턴이라고 하는데 이런 상승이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보편적으로 우리가 이제 보면은 공격형 패턴으로 올라갔다가 저점까지 떨어졌을 때 저점 이탈 안 하고 상승 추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지지받고 재돌파했을 때 급등. 이게 이제 국자형 패턴인데, 이런 관점을 우리가 처음에 쳐다볼 때 볼 수 있는 게 상승하는 박스죠. 상승하는 박스가 나온 것만으로도 우리가 매집 여부를 확인을 하는데, 매집 여부가 나오고 나서 돌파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저점 이탈을 하지 않고 약간 3번 자리를 만들어주면서 날아가는, 요게 이제 국자죠. 국자 모양이다. 왜 그러냐면은 1번 자리에 비해서 2번 자리가 충분히 길죠. 여기서 상승하는 박스권을 그리고 나서 주가가 조금 떨어지는데 이 떨어진 길이에 비해서 2번 길이가 확실하게 길단 말이에요. 이렇게 횡보가 점점 길어요. 길다가 이걸 탁 뚫어 올리면서 단기적으로 팍 위로 올리는. 크게 갔을 때는 대시세가 한번 났을 때도 있고, 뭐 작게 가면은 뭐 전고점까지 한번 상승하는 그런 파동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게 국자형 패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라운 요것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공격형 패턴 나오고 1번이 짧은데 여기서는 오류가 뭐예요? 돌파는 했는데 1번 길이에 비해서 2번이 짧죠. 국자가 아니죠. 그렇다 보니까 주가가 상승을 많이 못했고 횡보가 길어지다 보니까 1번 길이에 비해서 2번이 확실히 길어졌죠. 그러면서 이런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타점이 되고 주가가 한번 슈팅을 준다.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예전에 저런 국자가 카스도 국자예요. 카스도 지금 보시면은 이것도 국자거든요. 방금 봤던 거랑 비슷하죠. 여기서 공격형 패턴이 나오는데 주가가 짧게 빠져요. 근데 2번이 짧다 보니까 올라가다 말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매집해서 주가를 확실하게 올려버린다. 이것도 방금 봤던 종목이랑 거의 유사하죠. 일단은 큰 자리에서 공격형 패턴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좋겠죠. 엠벤처 투자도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한번 쭉 빠졌다가 공구리 자리를 돌파하면서 뭘 만들어요? 여기서 공격형 패턴을 만들죠. 이 구간에서 공격형 패턴을 만들고 1번 자리가 짧아요. 이탈을 한 상태에서 횡보가 나와요. 이렇게 1번 자리에 비해서 횡보가 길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하나의 박스권을 만들면서 이런 자리를 돌파했을 때 타점이 되겠죠. 여기서 지금 한번 저항을 맞았죠. 지지가 계속 나오면서 돌파를 하면 타점이 된다. 손절은 박스 하단권 정도 잡으시면 되겠죠. 중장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매매를 해 나가시면은 일단 첫 번째로는 전고점 부근에서 저항대가 생길 거고, 여기를 뚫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엠벤처 투자 같은 경우도 오늘 제가 하루 종일 체크를 했던 종목이죠. 이거 계속해서 뭐 위쪽으로 올리네요. 계속해서 이제 얘기를 했던 종목이고 상승을 시켰던 종목입니다. 이런 것들도 보면은 우리가 타점으로서 잡을 수가 있다. 우리가 국자형 패턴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다? 공격형 패턴 이후 1번 자리가 짧고 1번 자리에 비해서 2번 자리가 매우 길다. 보편적으로 우리가 밥그릇 패턴을 배우면은 1번 자리 길이에 비해서 2번 자리가 거의 비슷해야 된다고 하고 1번보다 2번이 길면 좋잖아요. 길면 좋은데 이게 지금 거의 여기서 축소가 된 거죠. 이 구간에서 공격형 패턴이 나옴으로써 1번 자리가 되게 축소가 되는 거예요. 1번 자리가 짧으니까 2번 자리가 이만큼만 나와도 되는데 이만큼까지 나와주는 거죠. 국자 모양. 이 길이보다 이 길이가 훨씬 길다 보니까 밥그릇이 아니라 국자 모양이 되는 거죠. 아무튼 요리사예요, 요리사. 아무튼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올라오기 시작하면 여기서부터 타점이다. 이런 식으로 잡아내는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죠? 공격형 패턴 찾아내고 1번 자리 짧은지 확인하고 지지받는지 체크하고 돌파했을 때 잡으면 된다. 아시겠죠? 겁나 쉽죠?